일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인각사지를 정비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계획을 세웠던 게 이천 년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이십오 년 전이었습니다. 그동안 열한 번에 걸쳐서 발굴 조사를 했었고 사적지 정비를 계속 해왔었습니다. 하지만 워낙 오랜 시간이 걸리고 사업들이 지지부진했습니다. 하지만 이 문화재와, 어, 이런 사, 사적에 관한 깊은 지식과 또 많은 또 이런 분야에서 활동을 해오신 호암스님이 지난 사 년 전에 군위에 오심으로 해서 본격적인 인각사지의 정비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임기가 끝나고
일연 스님이 여기 오셔가지고 삼국유사라는 민족 정통성이 있는 그런 역사서, 소설, 이야기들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호암 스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인각사 삼국유사를 계기로 해서 여기가 더 큰 다례제, 또 더 큰 관광자원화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문화복지위원장으로서 더 열심히 노력해서 이 삼국수, 삼국유사의 산실인 인각사를 더 어, 발전시키는데 어, 큰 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